하나님 말씀 구약 시편 136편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6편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6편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영원한 헤세드, 영원한 헤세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금은 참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쏙쏙 들어오죠. 목요일 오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러 오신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헤세드는 인자하심입니다. 한결같은 사랑. 헬라어로 하면 아가페로 표현이 되겠죠. 하나님의 변함없는 영원한 사랑을 우리가 헤세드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는 그렇게 되어 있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감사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감사는 작고 사소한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작은 감사는 결국 영원한 인자하심으로 연결되는 하늘의 통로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믿음이 좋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 압니다. 원망, 불평, 비난, 짜증, 험담 이런 게 나오면 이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근데 입만 열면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아주 명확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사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모든 일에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삶의 태도, 하나님은 그 태도를 보시는 것입니다.
영원한 인자하심은 영원한 헤세드입니다. 영원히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작은 감사의 불씨를 피워서 하나님 앞에 큰 감격의 불꽃으로 올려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의 순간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건지십니다. 시편 136편 오늘 본문의 23절을 보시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천한 가운데서 건져주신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됩니다. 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하신 하나님. 이 기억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자카르입니다. 단순히 과거의 일을 생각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집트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기억하셨습니다. 그때 출애굽이 일어납니다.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셨을 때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셨고, 하나님의 기억은 바로 앞에서는 기회로 이어졌습니다. 기억은 기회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강도가 나를 기억해 주소서라고 부탁드렸을 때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비천한 나를 기억하십니다. 그 기억은 결국 건지심과 회복의 손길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일상의 공급과 구원까지 책임지십니다. 본문의 25절과 26절을 보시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 아니라 먹이시고 채우십니다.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공급하시고 형통케 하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넘어 하나님의 섬세한 돌보심 전체에 대한 감사를 의미합니다. 보통 우리는 목요일에는 권사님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목요일에는 어쩌면 같이 식사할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 수요일에는 보통 그런 일이 없거든요. 근데 어제 갑자기 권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목회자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이렇게 일용할 양식뿐 아니라 우리에게는 큰 역사도 함께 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섭리는 큰 역사적 사건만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 오늘의 안전, 가족의 숨결 속에도 스며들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성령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목요일에 기도회로 나오실 때는 성령 체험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소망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원하지도 않는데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먼저 성령을 체험하기 전에 회개하셔야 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곳에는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깊이 회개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은 다음에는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성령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 성령의 불같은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의 삶입니다. 엘리야가 굶주릴 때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 그를 먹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영적인 공급 또한 일상생활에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의 인생 전반에 걸쳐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기도할 수 있고, 이렇게 교회로 나올 수 있고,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는 감동도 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십니다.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감사로 쌓일 때 우리는 어느덧 영원한 감격에 닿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일상생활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항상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작은 감사가 하나님의 기억하심에 닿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며 영원한 헤세드를 향한 감격으로 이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영원한 헤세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결같은 사랑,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 무조건 우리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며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성령의 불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 반주에 맞춰